디자인루다입니다. 9번째 시험 2번 문제 풀어볼게요. 시간 맞추고 해볼게요. 10분 맞출게요. 맞췄고 캡처 먼저 하고 400에 500 드라이 브러쉬 필터 요거 그냥 써도 되겠네. 필터 갤러리에서 드라이 브러쉬 오케이. 그리고 5번 보라색 빨간색 계열로 보정. 아꾸로 레이어가 별로 없으니까 얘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우선 좌우 반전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이즈 줄여서 이렇게 되죠. 하나, 둘, 셋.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따야 될 것 같아요. 색깔 보정해야 돼서. 잠깐만. 선택 잡기 편하라고 따로따로 패스를, 레이어를 만들 거예요.
플러스에서 하나 더 뭐였더라? 아, 요거. 근데 이거 누끼 따야 되네. 누끼가 따지나 한번 볼게요. 따지겠지. 제대로 안 되긴 하거든요. 안 되는 부분 이렇게 해서 해주고, 지금 5분 10초 남았는데요. 이게 패스로 그냥 따는 게 더 편하면 패스로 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저 그냥 대충 따려고요. 이렇게. 이게 더 빨라서. 이 정도? 눈에 거슬리네. 이게 은근히 이런 부분이 좀 있네요. 요 정도까지만 따야겠다. 컨트롤 J. 이렇게 닦고, 여기가 좀 이상하다 싶은데 그냥 매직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그쵸? 이 정도만 해주고, 아까 색깔 보라색, 빨간색, 빨간색, 보라색, 빨간색, 얘랑 얘랑 빨간색이네요. Adjustment 이쪽에서도 되고 이쪽에서 해도 상관없거든요. 색깔 보죠. 여기서 커브 빨간색으로 올리고, 그리고 hue에서 빨간색 쪽으로, 빨간색, 빨간색, 이 정도죠? 이 정도. 이거 다 그룹 R, 컨트롤 Alt G 이렇게 되죠. 이거 선택이 안 된 상태여서 마스크가 안 씌워졌거든요. 마스크 씌워줄게요. 그쵸? 그리고 여기 보라색. 보라색도 hue에서 보라색, 됐죠? 지금 1분 50초 남았어요. 좀 이렇게 되는데 해야 되는 거는 6번.
컨트롤 J 됐죠? 그림자 shadow, drop shadow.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했고, 입 모양 지금 이거 글씨 40초 남았어. 뭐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렸지? 이거 토마토? Times New Roman bold 53 gradient 그림자 효과. 우선 그림자 효과 하나 주고 gradient 색깔 하나 하고 흰색이네, 흰색. 됐죠? 각도 10분 지났고 스톱워치 마칠게요. 이 초기화. 그리고 Times Roman bold 이 정도까지 했죠. 지금 약간 flag가 들어간 것 같거든요. 약간, 아주 약간. 됐죠? 그리고 drop shadow 해줬고, 잎하고 느낌표, 입 모양 색깔이 저 입 모양 요게 저번에 썼었던 거 이렇게 썼었던 게 컴퓨터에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 시험장에서 어쩔지 모르겠어요. 맨날 시험을 보는 곳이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Stroke는 2고 색깔이 이거. 오케이. 됐고, 내부, 이건 내부 그림자, 느낌표 내부 그림자, 색깔 느낌표, 느낌표도 shape이야.
있다. 금방 찾았어요. 웬일로? 색깔 이너 섀도우. 오케이. 됐죠? 사이즈만 맞추면 끝나요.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뭐 안 된 거 있는지 한번 봐야 돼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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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없다. 이런 식으로 빠진 게 있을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거 필요 없는 거 지우고 볼게요. 아, 아꾸로 안 해줬다. 그쵸? 아꾸로. 2. 오케이. 저장. 지금 3분 지났거든요. 그러면 13분 이것도. 2번도 13분. 이렇게 해서 그냥 15분씩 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널널하게 저장하는 시간까지 해도 시간 여유분으로 15분씩 한 거다. 60분 남았거든요. 그럼 30분, 30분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안녕.